걸그룹 블랙스완 혜미가 5천만 원 상당을 편취한 혐의로 사기 피소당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9일 디스패치 단독 보도에 따르면 블랙스완 혜미가 사기죄로 고소당했다고 보도하며 주고받은 카톡과 이체 내역 등을 공개했습니다. 블랙스완 혜미를 고소한 직장인 A씨는 대기업 연구원 출신으로 현재 휴직 중이며 30대 미혼남으로 알려졌습니다. 직장인 A씨는 지난달 26일 약 5천만 원 상당을 편취당했다며 혜미를 상대로 고소장을 냈으며 토스 송금 내역과 이체, 카드, 월세 내역 등을 증거로 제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는 처음에는 블랙스완 혜미를 팬으로 응원했습니다. 그러다 두 사람은 2018년 12월부터 SNS 다이렉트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알게 됐고 실제로도 만나 친분을 쌓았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밥도 먹고 술도 먹으면서 서로 가까운 사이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19년 4월에는 블랙스완 혜미가 돈 얘기를 꺼낼 정도로 편한 사이가 됐습니다. 혜미는 A씨에게 생활고, 숙소 생활의 어려움 등을 호소하며 도움을 요청했고 A씨는 가수로 성공하면 돈을 갚겠다는 혜미의 말에 지난해 4월부터 금전적 지원을 했습니다. A씨는 혜미에게 약 1년가간 생활비, 숙소 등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연인 사이는 절대 아니다. 육체적 관계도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돈을 준 이유에 대해서는 아이돌로 성공하는 것을 조건으로 내걸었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에 따르면 블랙스완 혜미는 다양한 이유로 금전적인 요구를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처음에는 불편한 기색을 내비쳤지만 혜미의 부탁은 계속 듣고 둘의 금전적인 관계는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숙소 생활을 불편해하던 혜미의 독립을 돕기 위해 보증금 2천만 원을 준비했고 1년간 월세 90만 원도 대납했습니다. 그 돈은 총 1,135만 원이었고 혜미의 생활비까지 지원했습니다. 그가 혜미에게 송금한 생활비는 총 212회로 1년간 약 1,800만 원에 달했습니다. 여기에 카드값 1,280만 원까지 합하면 지금까지 가져간 돈은 약 5천만 원에 달합니다. A씨는 가정사에 따른 급전, 월세, 생활비 등 약 1년간 생활비 등의 명목으로 약 5천만 원의 금전을 빌려줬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건 그동안 혜미가 빌려간 돈이 대부분 유흥비로 쓰였다는 것입니다. A씨가 마련해준 오피스텔은 다른 남자와의 비밀 데이트 장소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A씨는 블랙스완 혜미에게 집을 비우고 월세를 갚으라고 독촉했습니다. 하지만 블랙스완 혜미로부터 돌아온 말은 경찰에 신고하겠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대기업 연구원이었던 A씨가 휴직을 한 건 현재 정상적인 생활이 힘들기 때문이었습니다. 혜미는 이후 연락처를 바꾸고 방도 뺐습니다. 하지만 A씨에게 돈은 갚지 않았고 이는 잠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혜미는 A씨에게 일이 잘 풀리면 갚겠다고 했으나 돈이 없다면서 갚지 않았고 잠적했습니다. 이후 그는 블랙스완으로 연예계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현재 블랙스완 혜미 소속사 DR뮤직 측은 해당 보도에 500만 원을 빌린 적은 있다. 좀 더 알아보겠다는 입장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기 혐의로 피소된 걸그룹 블랙스완 혜미가 개인 SNS 계정을 돌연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10일 혜미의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은 비공개 상태입니다. 앞서 전날 사기 혐의로 피소됐다는 보도가 나온 뒤 비공개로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활동하면서 이런 짓을, 이제 재데뷔한 그룹 아니야? 멤버들 불쌍해서 어떡해, 지금 활동하고 있지 않아? 10월에 활동했던 걸로 아는데 블랙스완 여기 데뷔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혜미는 지난 2015년 걸그룹 라니아의 메인 보컬로 처음 데뷔했습니다. 이후 그는 지난해 방영됐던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해 예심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혜미는 라니아의 재데뷔 그룹 블랙스완으로 다시 데뷔했습니다. 이번 걸그룹 사기 사건 당사자가 혜미로 밝혀지면서 블랙스완 스케줄에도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 이들은 정규 1집 굿바이 라니아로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지만 이번 사태로 향후 스케줄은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